자,
불쌍.
근데 얘는 약간 한식이니까 <laughs> 뭐 어떻게.
맞아, 맞아. 약 먹는다면서.
파인 다이닝은 역시 국밥이 최고다.
이 정도는 먹어줘야 행복이죠.
그래, 우리에게는 새벽 출근해야 된다. 기와강에 왔습니다. 기와강은 5층인 4, 5층인 것 같아요.
향이 난다.
<laughs> 저희가 와인 페어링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4잔 글라스로. 여기 소믈리에 분이 정말 대단하시다 들었어요.
쪽에 그란바잔이라는 와인입니다. 이제 알바리뇨라는 화이트 품종으로 만들어진 와인인데요. 굉장히 이 지역 쪽이 해안가 근처이기도 하고 서늘한 지역이어서 와인의 산도도 높은 편이고 그리고 minerality로 인해서 되게 짭조름한 느낌 와인에서 있으실 거예요. 처음 준비해드린 이유는 입안에 좀 식욕을 자극하고 침샘을 자극해줄 수 있는 와인으로 준비해드리고자 해서 이 와인으로 준비를 해드려봤습니다. 앞쪽에 드시게 되시는 minimum amuse-bouche와 그리고 동치미 요리까지 잘 어울리실 거예요. 맛있게 드세요.
네.
그러니까 바닷가 여기가 이렇게 붕덩이야.
우와, 뭐야, 귀엽다.
예, 그린 올리브인데 안쪽에 토스트한 피스타치오를 넣고 함께 말려냈습니다. 아래는 피스타치오 퓨레가 깔려져 있고 드실 때는 손으로 편하게 이 올리브만 집어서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불쌍한데? 내가 지금.
맛이 어떤가요?
이건 무조건 와인이랑 같이 먹어야 될 것 같아, 올리브라서.
생일 축하합니다.
언니가 아니야? 안 찍어. 아, 저기 언니 거구나.
그리고 캐비어 요리예요. 아래쪽에는 이제 미니 양상추 준비해드렸고 사이에는 나주배, 위에는 직접 담근 동치미 무, 그리고 위에는 캐비어로 마무리했는데 많이 아시는 오세트라 등급의 캐비어보다 한 단계 윗등급인 크리스탈 등급의 프랑스 캐비어로 마무리했습니다. 드실 때는 쌈을 싸서 드시는 형태로 함께 감싸서 한 입에 모두 드시는 것을 매우 매우 추천드리고요.
<laughs>
그리고 나서 이제 3분의 2 정도 입에서 딱 씹었다고 생각이 드셨을 때 왼쪽 위에 있는 동치미 육수를 원샷 하시면 됩니다.
아, 이게 동치미 육수군요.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이 친구까지 이제 지금 드시는 화이트 와인 매우 잘 어울립니다. 향을 좀 더 더해주고, 네, 그리고 짠맛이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아,
맛있게 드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백설공주.
백설공주도
다음으로 준비해드린 페어링 와인은 와인이 아니라 스파클링 사케입니다.
우와.
원래 좀 사케는 일반 스틸 와인, 스틸 형식이 더 많은데요. 스파클링 사케는 좀 보시기 드물 경우가 많으실 거예요. 일반 사케 와인은 병에 넣어서 샴페인 만들듯이 2차 발효를 진행을 시켜서 안에서 기포가 발생이 되었고요. 이제 알랭 두카스라고 하는 프랑스의 유명한 셰프님께서 일산에, 아니, 그러니까 일산이 아닌 <laughs> 일본에
<laughs> 아, 일단 너무 가까운데요.
일산이랑 지역이랑 너무 안 어울려.
<laughs>
일본에 있는 시치켄이라고 하는 유명한 양조장에 이제 좀 양식이랑도 잘 맛있게 먹을 수 있는 그런 프렌치스러운 사케를 만들어 달라고 해서 특별히 제조가 된 사케입니다. 이제 좀 벚꽃나무 배럴에 숙성을 시켜서 굉장히 플로럴한 느낌 와인에서 사케에서 느끼실 수 있으시고요. 되게 약간 좀 쌀의 단맛도 같이 은은하게 계속 고소하게 좀 올라오는 편이라서 드시게 되시는 우니국수와도 함께 잘 페어링이 맞을 것 같아서 준비를 해드려봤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그때그때 맞춰서 그림이 이렇게.
그리고 되게 센 사람 좋아해.
우와.
이번에 준비해드린 요리는 우니국수입니다. 왼쪽에는 겨울철 맞아서 풍미가 가득한 북해도산 우니와 그리고 오른쪽에는 다시마의 짧은 시간 숙성해서 쫄깃한 식감을 살린 광어회 준비해드렸습니다. 그리고 가운데 쪽에는 야채와 계란으로 만든 파우더, 아래쪽에는 직접 뽑은 소면 준비해드렸고요. 드실 때에는 지금 준비해드리는 소스와 함께 섞어서 드시면 됩니다. 지금 부어드리는 소스는 훈연간장 소스라고 해서 스모키한 간장과 아착한 들기름의 고소한 풍미를 느끼실 수 있는 소스입니다. 드실 때에 우니는 섞지 않고 위쪽에 조금씩 올려서 드시는 게 맛있습니다.
맛있겠다. 스파클링 사케도 꽤 맛있다. 약간
아, 이게 스파클링 사케예요?
저는 일반 사케만 먹어봤는데.
네, 스파클링 사케예요. 신기하죠?
오.
무슨 맛이야? 맛있어?
어때요? 맛있나요?
무슨 맛이냐 하면 어떤 맛이냐고!
생일 최고의 생일입니다. 사케랑 진짜 우니가 너무 잘 어울려요.
아, 나는 이거 안 먹고 얘만 다 먹었어.
진짜 이 우니 하나랑 진짜 같이 무조건 같이 먹어.
네. 아니, 아니, 아니.
응.
아니, 그리고 약간 그게 있잖아요.
스틸만 먹으니까.
약간 우리 파인 다이닝 갈 때 이렇게 뭔가 양식인데 조금 조금씩 나오니까 아, 뭐가 먹었다는 느낌 안 들잖아.
응.
집에 가서 막 라면도 먹고 하잖아요.
응.
근데 얘는 약간 한식이니까 <laughs> 뭐 느낌.
약간 배찬 느낌이에요. 나 사실 아침에 밥 먹고 왔어. <laughs> 약 먹는다면서. 와, 식기가 독특하다. 게가 나왔고.
다음으로 준비해드릴 게장 먼저 보여드리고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이거 찍어야 될까요?
게장은 저희 셰프님께서 직접 담그신 간장으로 게장 만들고 있고요.
네.
배와 레몬과 홍고추와 감초, 생강과 물엿을 넣고 클래식한 방식으로 게장 만들고 있습니다. 잠시 뒤에는 밥과 함께 드실 수 있도록 손질해서 준비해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 신사동에서.
아, 뭐 소주, 뭐 소주, 뭐
아, 소주. <laughs>
당연히 잘 어울리죠.
그 신사역의 간장게장거리. <laughs>
아주 유명한 곳에서 또 드셨는데 일단은 저는 또 당연히 소주가 또 제일 잘 어울리지만 와인을 또 탐구하는 사람으로서 모젤이라는 지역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텐데 이 모젤 강 때문에 붙여진 지역이에요.
네. <gasps> 독일 와인이구나. 네.
근데 실제로 그 독일의 모젤 강은 독일에서 시작해서 끝나는 지점이 프랑스라는 사실. 그래서 이 친구는 프랑스의 모젤이라는 지역이에요.
아.
같은 강이지만 국경을 넘나드는 친구이고 샤토 드 보라는 생산자, 품종은 많이 아시는 리즐링 100%입니다.
아. 아. 아.
일단은 향을 한번 살짝 맡아보시면은 아주 그 휘발유 주유할 때 나는 그런 가솔린 향, 그리고 시트러스한 레몬 향이 많이 느껴지실 거고 입에서는 매우 드라이하고 산미가 매우 높아요.
네.
그리고
향과 다르게 드라이하다고요? 지금 예, 향은 되게 산뜻한데.
그쵸, 그쵸. 맞아요. 좀 신맛, 시트러스한 느낌의 특징 그것 때문에 간장 소스랑 매칭을 했고 저는 포인트가 일단은 게의 향을 다 잡아준다.
아.
아,
근데
아.
그래서
맞아요. 그래서 시트러스한 느낌.
맞아. 간장게장 향이 오래 남죠.
맞아요.
<laughs>
그리고 근데 절대 해치지 않는 선에서 밥이랑 같이 나올 텐데 이 밥이랑 게장을 먹고 나서 와인을 드시는 형태로 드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제2의 소스처럼 그렇게 드신다면은 약간 밥알이랑 이 게 육즙이 약간 살아 숨쉬는 느낌을 좀 많이 들으실 거예요.
어. 아.
약간 원래 죽어있지만 생동감 있게 느껴지실 겁니다.
아.
그래서 이 와인을 제가 한번 선택을 해봤어요.
아, 감사합니다. 훈남 와인 소믈리에.
이 친구는 약간 그냥 주스처럼 즐기시면 되고
꼬치구이를 먹으러 가도 5초 안에 안 나오기 때문에 막 진짜 30, 20년 된 데는 막 화내고 이랬단 말이야. 그래서 난 그게 이제 배워가지고 이제 그렇게 알고 있어.
아. 트러플이 완전 덮어버렸네.
네, 일단은 쌀밥, 그리고 거기에 쉐리 식초, 중간에는 간장게장, 그리고 위에는 안 보이시지만 김부각하고 트러플이 같이 넣어져 있어요.
근데 게향이 나와.
아.
그리고 참기름하고 같이. 그래서 꼭 숟가락으로 깊숙이 섞어가면서 드시는 거 추천드리고 왼쪽 위에는 초석잠 장아찌는 드시는 순서가 없습니다.
아, 그 정도까지 안 지켜도 괜찮아. 근데 비비세요.
어? 우와. 게살바.
깊숙하게 빗들여.
와. 어머. 게살바. 근데 여기 김부각이 또 깔려있고.
아, 그래서 약간 좀 바삭한 식감을 잡았나 보다.
아, 그리고 트러플 향이 은은하게 나고. 사실 간장게장집 신사동에서 많이 가신 분들 알지만 입에서 텁텁한데 약간 텁텁한 맛과 향이 나거든요. 근데 이걸 다 잡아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소믈리에님이 추천해주신 이 와인은 뭐라 해야 되나? 술을 많이 마시고 마실 수 있는 숙취해소제 같은 느낌. <laughs>
언니, 너무 잘 어울려.
와, 진짜 맛있다. 너무 맛있어요. 음. 이거 이 정도 양으로 부족할 것 같아요. 일단 배야.
그리고 핫한 이거 마시라고 그랬어요.
배야.
맞아, 한번 마셔.
아래쪽에는 일품쌀 취해주고 직접 준비해드렸고, 그리고 위에는 안 보이시지만
되게 매력 있는 와인인 게 드라이한 진짜 입 안이 텁텁해지면서 싹 잡아줘요. 비린 맛을.
이번에 준비해드리는 페어링 와인은 자카송이라는 샴페인이고요. 메인 요리 드시기 전에 이제 클렌저 준비될 텐데요. 와인도 같이 좀 쉬어가는 의미에서 refreshing 하시라고 샴페인으로 준비해드려봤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좋은 기분 좋은 탄산감과 약간의 레몬 그리고 약간 산화된 견과류 같은 뉘앙스 같이 느끼실 수 있습니다.
아.
저희 이번에 메인 요리 드시기 전에 입가심용으로 클렌저 준비해드렸습니다.
네.
위에 보시면은 이제 자몽과 오렌지, 라임으로 만든 시트러스한 샤벳 준비가 됐고, 개인 접시 가운데에는 청자몽, 자몽, 천혜향, 주변으로 이제 레몬 캐비어라고 하는 레몬볼, 캐비어 모양의 레몬볼 함께 있습니다. 옮기신 다음에 샤벳을 옮기신 다음에 부시고 섞어서 드시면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다음 요리가 이제 또 메인 요리이기 때문에 레드 와인 드시기 전에 입을 한번 헹궈주고 약간 지친 혀를 달래주는 느낌으로 그냥 편하게, 보틀은 취향, 페어링은 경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맛있게 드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동글동글 너무 귀엽네요. 이걸 깨서 샤베트구나. 들었지만 못 들은 척. 왜 샴페인을 곁들여야 되는지 알 것 같아요.
만들어지는 니엘루치오라는 품종으로 만들어진 와인입니다. 니엘루치오는 프랑스 입안에서 은은하게 조여하는 탄닌감 같이 느끼실 수 있으세요. 드실 때에는 오리고기와 장어의 기름진 느낌이 살짝 있는데 그런 밸런스를 좀 잘 잡아줄 수 있는 역할을 하고 이 와인에서 약간 earthy한 느낌이 같이 있어요. earthy하다는 거는 약간 좀 흙에서 날 수 있는 향이나 낙엽에서 날 수 있는 향들이 같이 나는 편인데 그 향들이 오리고기와 쌈과 같이 드실 때 굉장히 조화롭게 맛있는 이제 페어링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드시게 되시는 고기들과 이렇게 잘 드실 수가 있는 와인이고요.
네.
이제 오리고기 같은 경우에는 저희 셰프님께서 대추고추장 소스를 직접 만드신 걸로 겉쪽에 발라서 통으로 구워드리고 있고 부드러운 가슴살만 준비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옆쪽에 있는 쌀은 백팔미라고 하는 쌀인데요. 우버농장에서 전통 재배 방식으로 재배되는 108가지 종류의 쌀을 블렌드해서 밥을 지어드리고 있습니다. 드실 땐 오리 육수로.
아, 이걸로 밥을 지으는데 보여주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저희가 지어드리는 밥이 요 쌀을 활용한 거라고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아, 네. 네.
우와.
근데
실례하겠습니다. 저희 이번 음식은 오리, 장어, 대추고추장 준비해드렸습니다. 오리랑 장어는 동일한 방식으로 고추장을 바른 뒤 오븐에 굽고 볏짚을 태워서 smoking 효과, 훈연 효과를 좀 줬는데요. 위쪽에 보시면은 이제 대파튀김과 오른쪽으로 간장에 마리네이드한 도라지 함께했습니다. 오리는 담백한데 반면 이제 장어가 기름져서 두 가지를 함께 드시는 게 가장 좋고요. 접시 밖으로 보시면은 아까 보셨던 백팔미로 지은 밥인데 여기 오리 육수를 넣고 식감을 살리기 위해서 알단테 정도로 익혀서 준비했습니다. 옆에 있는 쌈채소 같은 경우에는 묵에 있는 차이브를 풀러서 함께 싸서 드시면 돼요. 그리고 가운데 보시면 저희 강민철 셰프가 직접 담근 이제 대추고추장입니다. 한 절반 내지 3분의 1 정도만 젓가락으로 먼저 tasting을 해보시고 남은 거는 밥과 함께 섞어서 드시면 되는데요. 생고추장이다 보니까 좀 많이 짤 수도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릴게요.
힘들게 가져왔어요. 그래서 꼭 한번. 왜냐면 제가 고추장의 그런 향이랑 맛이랑 그다음에 훈연향이랑 어울리는 게 저는 흙이라고 생각해요. 흙향. 근데 음식에 흙을 뿌릴 수 없으니까 이 와인으로 흙을 뿌리는 느낌으로 페어링을 맞춘 건데 한번 한식 느낌이랑 잘 어울리거든요.
아, 아, 네.
꼭 한번 같이 꼭 드셔보세요. 예,
제가 알기로는 이렇게 고추장 베이스로 와인 하기가 되게 페어링이 어렵다고 들었어요.
뭐 된장, 고추장, 간장, 뭐 아 간장은 쉬운데 맞아요.
네. 한국 그런 장으로.
장 요리가 조금 간이 세고 좀 너무나 임팩트가 강한데 한번 드셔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저는 그것만 연구해가지고 편하게 즐기시면 됩니다.
<laughs>
보이나요? 네. 여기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양쪽으로 카메라 두 대니까 행복하네요. 우리 아버님이 진짜 좋아할 그 장어의 그 난장.
그러니까 여기는 어른들 데리고 와도 되게 좋을 것 같아.
어른들이.
미니에라고 해서 잠시만요. 조금 모자라서 조금 더 따라 드릴게요.
약간 위스키 꼬냑 같은 느낌이네.
진짜.
네.
장작. 아,
우와.
일단 저희 겉에는 페스트리 쿠키이고요. 안쪽에는 안 보이시지만 바닐라 크림, 초코 크림, 초코 케이크, 그다음에 체리, 체리 컴포트 이 5가지 재료를 함께 좀 말아서 준비를 좀 해드렸어요. 그래서 나이프로 좀 세게 보신 다음에 그 다음에 숟가락과 포크 이용하셔서 퍼서 드시는 것을 매우 추천드립니다.
네.
저는 개인적으로 딱 같이 먹었을 때 메리 크리스마스 끝났지만 메리 크리스마스에 속으로 맺히게 되는 약간 그런 느낌, 연말 느낌 다시.
아. <laughs>
네.
약간 근데 색감이 되게 꼬냑 같은 느낌이에요. 예, 위스키 같은 그런 향, 그런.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런 느낌이 있어요. 포도를 말려내가지고 농축미가 엄청나고 뭔가
되게 맛있어요.
아.
대추야자 같은 느낌에 아마 못 드셨으면 아마 오늘 잠 못 이루시겠어요.
우와.
근데 진짜 다음부터 이러지 말아요.
차까지 나왔습니다.
그리고 안 쓰게 하겠지?
해장이네, 해장. <laughs>
그렇게 말해?
온도를 시원하게 안 먹어도 약간 그 느낌을 느낄 수 있는데 얘는 알코올이 낮고 그리고 얘가 만약에 온도가 높아져 버리면은 느끼해요.
네. 아. 네.
단맛이 너무 세게 느껴져가지고.
아. 아.
맞아. 일단은 마지막 두 잔은 주정 강화 와인인데 한번 이것도 디저트 와인인데 한번 주정 강화 와인이에요.
네.
좀 느낌이 다르실 거예요.
아. 아.
지금까지 한 번도 못 먹어본 스타일인데 쌀 젤라또 아이스크림 마지막 디저트 남았거든요. 거기에 원래 예전에 매칭하던 친구인데 오늘 특별하게 오픈했습니다.
아. 오, 감사합니다.
한번 또 드릴까요?
아, 저는 사실 오늘 사케 스파클링이랑 이게 너무
괜찮아요.
아, 진짜요?
독특해서, 예, 깜짝 놀랐어요.
전 메인 그것도 너무 맛있었어요.
메인?
메인 그 레드와인도 진짜 최고였어요.
저의 취향 140도인데.
예. 그래서 제가 사실 이렇게 고추장이랑 레드와인 베이스 했을 때 좀 실망한 게 되게 많았거든요.
아, 그쵸. 쉽지 않아요.
예, 너무 괜찮았어요.
약간 모기 같은.
예. 아, 감사합니다.
특별하다 낸 거야.
아, 매우 특별하죠.
최고의 생일이네요.
아, 매우 특별하죠.
너무 좋아, 너무 좋아.
감사합니다.
이 친구는 이제 주정 강화 와인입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는 이제 근데 일반적으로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온도에 좀 예민한 친구예요.
아.
그래서 얘도 약간의 칠링이 필요한 주정 강화 와인. 오늘 또 생일이시니까.
아, 케이크. 와, 센스 장난 아니야.
우와!
진짜 대박이다.
감사합니다.
아, 아닙니다.
저기 초 있지 않았어요? <laughs> 초는 집에 가서 할까요?
초.
여기 일단 사진만 예쁘게 찍.
아, 초. 이거 초, 초.
아, 이걸로?
아, 아, 너무 좋네요.
아, 그쵸. 제 초, 제 초. 예, 아, 이, 예, 꺼지지 않는 촛불 약간.
아, 이렇게 말로 이렇게. 우와.
언니 찍어.
그러니까 예, 아, 마음속으로 전달됐을 거예요.
네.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드시면 되는데 이 오른쪽 위에 있는 게 조청 캐러멜 소스예요.
네.
숟가락을 긁어가면서 모든 재료를 같이 동시에 즐기시는 걸 추천드리고 이 와인에도 조청향이 있기 때문에 같이 매칭해드렸어요.
아.
맛있게 드십시오.
<laughs> 세로로 안 될까요?
너무 예쁘겠다. 한번더 느끼지만 난 진짜 사진을 못 찍은 것 같은데. 그래도
유튜브용.
네, 너무 행복합니다.
전 조금.
아, 예, 조금만. 예, 알코올 도수 뭐 40도밖에 안 되는데 그냥 혹시나 해가지고 마지막에 이제 소화 좀 시키고 달달한 밤 드시라고.
<laughs> 아.
제가 조금씩 따라드릴게요.
갑자기 잔의 양이 많아지는 그 행복한 <laughs> 손.
그렇죠. 아, 가장 행복한 순간. 약간 원래 술 따라주는 사람 제일 착한 사람이잖아요.
<laughs>
저는 그 착한 사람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이 직업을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드실.
테니까 가주실 수 있나요?
파인다이닝은 역시 국밥이 최고다.
근데 나는 한식이어서 그 뒤에 후식이 생각이 나지 않는다고 생각했지만 그래도 우리에겐 이 정도 양이 필요하다.
응. 아, 이 정도 국밥까지. 아니, 이건 해장, 해장.
왜냐면 우리는 간장게장 이 정도 먹었으니까.
<laughs>
이 정도는 먹어줘야 한국인이지요?
그래, 우리에게는 새벽집에 가야 된다. 고기 신나게 시켜 먹고 그냥.
밥심이지요?
<laughs> 너무 웃기다.
아, 웃겨.
<laughs> 즐거운 하루입니다.
우리가 화려한 그 눈속임에 속았던 거예요.
아, 맞아.
여러 가지 이렇게 눈이 많이 보이니까 배부르다 생각했지만
<laughs>
맞아.
사실상 내 위장은 정신 차려. 너 더 먹어야 돼. 부족해, 부족해.
맞아, 맞아.
부족하다.
이게 역시 우리나라 사람은 이런 국에 밥 만 게 최고지.
아, 언니 너무 좋다.
그쵸?
너무 좋다.